전에는 9시쯤 해가 올라왔는데 지금 2시간 정도 빨라졌습니다. 이야, 여기 팽나물도 이제 싹이 나오네요. 드디어 다 나왔어. 저 뒤쪽에도 팽나무 싹이 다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모기를 쫓는다고 삽시도에서 이렇게 세 박스를 <laughs> 보내줬는데, 야, 이거 뭐 모기 쫓는 거는 둘째 치고 밥은 이거 하나면 다 되더라고요. 삽시도에서 더 갖고 올까? 100박스 있다고 그러던데. <clears throat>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. 이제 불을 피우고 이걸 그냥 하나 넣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장작 딱 하나면 돼. 장작은 요거 하나면 끝. 불이 안 붙은 것 같은데? 됐어. 붙었어. 이렇게 하면 이제 밥이 다 되는데 불 붙으면 올려놓을게요. 단점은 조금 끓음이 있다는 거. 형님, 이 초 다 보내주세요. 황도. 그 황도에서 소비할 방법 있어요. 창고에 100박스 있다니까. <laughs> 이게 아마 폭죽인 줄 알고 그랬던 것 같은데. 황도이장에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할 일이 많습니다. 무슨 일이 진행될지 한번 기대해 주세요. 오늘 할 일이 너무 많네. 자, 빨리 밥하고 밥부터 해야지 나머지 준비를 하지. 점심은 콩국수입니다. 불이 너무 좋다.
점심 맛있게 드세요. 저 황도이장은 오늘 콩국 먹습니다. 시원하고 맛있겠죠? 고명은 갓꽃. 맛있게 먹겠습니다. 황도야, 밥 먹었잖아. 응? 밥 먹고 저기 올라가자. 업로드하러 올라가자. 동쪽 가자. 응? 어, 맛있다.
아, 좋다. 아우, 맛있게 먹었다. 커피 한 잔 할까 뭐야. 으아, 스티로폼 다 밀려갔네. 아주 청소한 것처럼 깨끗하죠. 스티로폼이 하나도 없어. 다 밀려갔네. 어떻게 이렇게 깨끗해? 완전 물 청소했구만.
황도이장이 꼭 해안 청소를 하겠습니다. 이게 깨끗한 게 아니죠? 다 바다로 간 거죠? 와, 이거 뭐야? 허판 좋은 게 있네. 땔감 좀 한번 모아놔야 되겠습니다. 모아놓고 가져가야 되겠네 또. 완전 깨끗해졌는데. 이야, 이거 뭐야? 기가 막힌 거 하나 더 내려왔네. 이야, 이건 쓰임새가 많은데 이건 밀고 올라가야 되겠다. 여기다 놓고. 야, 이거 뭐 선반매도 되고 의자 해도 되고. 야, 이거 좋은데 아주. Good. 그리고 완전 청소가 다 됐습니다. 이럴 수가 있나. 황도이장이 9년차 살지만 지자체에서 청소하는 거 제 눈으로 목격된 거 한 번도 없습니다. 뭐 치워준다고 약속만 했지 신용만 한 번 한 적은 있어요. 아, 이 밀어쳤구나. 이거 봐. 이 정도 두께로 쌓이는 겁니다. 위에 보면 얼마나 파도가 강한지 밀어쳤어. 이거는 저기야, 응? 드럼통인데 완전 다 찌그러진 거예요. 이거 벙커쇼 터졌던 거 그건가 보다. 와, 파도가 얼마나 셌으면 여기 있는 걸 다 밀고 올라가 버렸네. 아니, 뭐 누구 옷이야? 멀쩡한가?
나한테 작아. 에이, 중국 거야. 나 옷에 욕심 안 냅니다, 황도이요. 아, 이쪽으로 밀어쳤구나, 그냥. 아예. 이 쓰레기 또 엄청 몰려오겠구만. 이쪽 검은 건 왜 그런지 아시죠? 태안 기름 유출 때 황도는 여기까지 손길이 미치지 않아서 이게 벙커시요, 이거 뗍니다. 이거 묵었던 거 얼마나 심각했으면 여기는 그대로 이렇게 굳어져 버렸어요. 태안 기름 유출할 때 황도는 혜택도 못 봤어요. 이거 보세요. 이 바위 위까지 타고 들어왔네. 이야, 더 쌓였구만. 저쪽에 있는 게 다 어떻게 이쪽으로 올려왔어. 조만간 이거 저기 쓰레기 담는 영상도 한번 좀 다시 한번 담을게요. 경각심을 좀 일으켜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걸 하겠습니다. 야, 이 높이가 어느 정도 높인지 아십니까? 제가 이 스티로폼 좀 큰 거는 가져가 갖고 제 지붕이라도 덮을게요. 이거 그냥 두면 다 이렇게 다 부서지거든요. 이렇게 부서져서 다 바다로 들어가요. 이렇게. 이 스티로폼 가루예요, 지금. 저기는 뭐 얼마나 쌓였는지 몰라요. 그냥 두면 이 스티로폼들이 이렇게 바위에 쓸리고 쓸려서 이렇게 부서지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알지만 이 커버잖아요. 이 커버도 다 해줬죠. 이게 다 바위에 부딪히고 부딪혀서 이렇게 가루가 되는 거예요. 제가 이 스티로폼은 재활용하겠습니다. 집이 누더기 같다고 그러지 마세요. 이거 그냥 두면 다 가루가 돼요. 황도이장부 리사이클 건축한 겁니다. 안 그랬으면은 그 악플로 다신 분들 입으로 다 들어갔을 거예요. 그거. 아, 해도 너무한다. 파도가 얼마나 셌으면 치고 올라갔어 다.
환경 보안관 황도이장 쓰레기와 전쟁을 선포했습니다. 네, 이거는 기필코 치웁니다. 나 혼자라도 치우겠습니다. 나 혼자라도. 봉투 있으니까 뭐 관공선 못 오면 여기 지나가는 선장님한테 부탁해서 그렇게 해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낚시 선장님들 여기 황도 오시면 한번 좀 황도이장 한번 크락션 한번 올려주세요. 제가 유튜브로 그 선장님 배 홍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쓰레기 좀 가져가세요. 자, 이 높이 가늠하시죠? 어느 정도인지. 자. 내가 올해는 좀 골치 아프게 좀 영상 좀 많이 올릴게요. 이거 뭐 눈에 보이는 데만 이렇게 치워주시는데 저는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. 참 황도 아주 아름답고 힐링하는 그런 장소입니다. 여기는 벙커시 있던 게 이제 허해졌네, 밧줄이. 지난번 꼬맸던 거 기억하시죠? 물에 실리고 실려서 벙커시고 다 이제 하얘졌어요. 자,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황도의 모습. 정말 아름답죠. 근데 그 이면에는 이런 해안 쓰레기도 있고요. 이거 스티로폼 가루는 이거 나노로 쪼개진대요. 그래서 동물성 플랑크톤이 이걸 먹고 몸에 축적되면 이게 누가 먹겠어요? 물고기가 먹잖아. 물고기가 먹으면 우리가 먹는 거 아니에요. 치워주셔야지. 예산 엉뚱한 데 쓰지 마시고요. 필요한 데 쓰십시오. 아, 여기 보이네. 이 보세요. 전에 그 벙커시요 있어서. 근데 이제 뭐 깨끗해졌네 뭐.
이제 스티로폼을 한번 지우고 가서 지붕 위에라도 올려야 되겠어요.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큰 거는. 아, 덤프트럭으로 이거 한 100대 이상 나오겠다. 100대가 뭐야? 한 2, 300대? 아, 이쪽 말고 저 뒤편도 비슷합니다. 그쪽엔 제가 안 잡아줘서 그렇지. 아이고, 이거 보세요. 이쪽에는 그 무채 가까운 곳이라 이거 아직 벙커쇼가 있어서 검었잖아요. 이렇게 검해요. 이렇게. 이 위쪽은 더 할걸? 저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봐요. 이거. 아직도 여기 냄새나. 벙커쇼 냄새. 아우, 냄새 독하네. 구독자님들 자원봉사 한번 오세요. 제가 한번 구독자님들 부르겠습니다. 됐어. 이렇게 들고 가면 될 것 같아.